이 정부 여당이 임자 만난 것 같습니다. 아주 제대로 임자 만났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은 임자 한두 번 만나죠. 그 임자 만나면은 정신을 빨리 차리는데, 하여튼 이번에 임자 만나서 제대로 한번 곤욕을 치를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짬뽕인입니다. 자, 오늘은 그 요새 그 윤석열 총장 다음으로 그 여권의 그 집중 포화를 맡고 있는 그 최재형 감사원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분이시죠? 예, 그 판사 출신이세요. 판사 출신이시고, 뭐랬어요? 이분이 처음에 그 감사원장이 된다고 했을 때 그 여권 관계자들, 그쵸? 정부 여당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났어. 정말 좋은 분이 감사원장 자리에 가신다. 이분은 정말 그 인품도 그렇고, 그 여지껏 살아오신 길도 그렇고, 전체 살아오신 길도 그렇고, 정말 그 흠을 잡을래야 흠을 잡을 사람이 없다. 그리고 심지어 이분의 이런 그 과거의 일화, 그 장애가 있는 친구를 같이 업고 등교를 해가지고 같이 나란히 그 사법고시에 합격하게 된 이런 그 감동적인 일화, 예, 이런 것도 뭐 소개하면서 굉장히 좋으신 분이라고, 그리고 굉장히 상식적이고 대쪽 같으신 분이라고 엄청나게 자랑질을 했어요. 하지만 이분이 자신들과 어떤 방향성에서 삐딱선을 타자 엄청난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제2의 윤석열 탄생, 최재형 감사원장 행보 주목. 최재형 감사원장 여압박에도 정치적 중립, 독립성 지킬 것. 최재형 감사원장이 24일 감사위원 재정이 늦어지는 대해 정치적 중립성과 감사원의 직무 독립성을 지킬 임무를 제청하는 것이 헌법상 감사원장의 책무라고 말했다. 당연한 얘기죠. 당연한 얘기. 굉장히 상식적인 얘기. 최 원장은 지난 4월 공석이 된 감사위원회 김오수 전 법무부 차관을 제정해달라는 청와대 요구를 최소 두 차례 받았지만 이를 모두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다. 당시 최 원장은 감사원은 중립, 공정성, 원칙성, 코드 인사 논란을 피하기 위해 법관 출신이 적절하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다. 검찰 출신인 김 전 차관은 조국, 추미애 등 현 정부 법무부 장관 편에선 친여 인사다. 그 김오수 차관, 전 차관 다 아시죠? 그 일명 매검노 김오수 차관. 같은 검사들한테 그런 명예스러운 별명을 듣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감사위원회에 올라온다. 절대 안 되죠. 안 그래도 지금 감사원에 친여 인사들이 꽉 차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최 감사원장이 김오수를 두 번 이상 깐 거예요. 청와대에서 추천한 인사를 두 번을 깠단 말이에요. 그래도 청와대가 왜 자꾸만 김오수를 저 감사위원회 자리로 앉히려고 노력을 할까요? 여기서 우리는 합리적 의심을 안 해볼 수가 없어요. 아니 그런 거잖아요. 탈원전. 이번 탈원전을 그 월성 1호기 그 조기 폐쇄에 대해서 지금 감사원이 감사를 하고 있죠. 그 결과가 아무래도 자기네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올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레 겁을 먹고 자기 사람을 박으려고 하는 겁니다. 뭐 항상 이런 식이죠. 이 탈원전뿐만 아니라 모든 정책을 정할 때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런 식으로 힘으로 밀어붙이고 하려고 해요. 하지만 이런 대쪽 같은 그 최재형 감사원장 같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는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는 이런 대쪽 같은 분이기 때문에 지금 정부 여당의 공격을 고스란히 받고 계신 겁니다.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그 백혜련 의원이 이런 말을 했어요. 두 분이 검증을 통과했으면 두 분 중에 감사원장이 제청이 당사자를 정할 수 있겠지만 감사원장이 추천한 분이 검증에 떨어졌으면 인사권자의 의사를 존중해서 제청해야 되는 것이 맞지 않겠느냐. 여기서 인사권자는 대통령이겠죠. 문재인 변호사를 얘기하는 거고 뭐 그렇지 않겠느냐라고 또 은근 압박을 가해왔습니다. 이에 그 감사원장의 제청에 의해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도록 돼 있는 헌법의 조항은 감사원장에게 감사원의 적극적인 중립성과 독립성을 지킬 수 있는 임무를 제청하라는 감사원장에게 주어진 헌법상의 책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맡겨진 책무를 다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 멋진 말 아닙니까? 그냥 한순간에 정리하는 말이죠. 이게 헌법을 지키신대잖아요. 헌법상의 책무를 다하겠다잖아요. 그럼 된 거죠. 여기서 무슨 말을 더해요? 아니 헌법 나왔잖아요. 헌법. 그럼 끝나는 거 아니에요? 법의 끝판왕이잖아요. 그러면은 그 법조인 출신이시고 판사 출신이시고 이렇게 감사원장까지 갔는데 이거를 왜 못 잡아먹어서 왜 그럴까요? 뭐 다들 언론을 통해서 아시겠지만 이 감사원장이 집중 포화를 받는 이유는 바로 탈원전 때문에 그렇습니다. 탈원전. 그 탈원전 중에서도 그 월성 1호기 조기 폐로에 관한 그 감사 결과가 이제 조만간 나오는 거죠. 계속 압박을 가하는 거예요. 이게 감사 결과가 정부 여당에 맞지 않는 내용이 나와버리면은 고질러 버리거든요. 진짜 이 탈원전의 그 동력을 잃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명분을 상실한다고요. 그도 그럴 것이 최재형 감사원장이 이런 말을 해버렸어요. 월성 1호기 감사 결론을 내놓고 하는 건 있을 수 없다.
딱 잘라버린 거죠. 감사원은 독립기구고 정치적으로 중립을 지키고 있으며 우리는 우리가 감사를 하려 하는 월성 1호기에 대해서만 감사를 하고 결론을 내리겠다. 예, 이 얘기예요. 이런 얘기를 해버리니까 이 정부 여당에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뭐 저도 이 그 탈원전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아서 그 원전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했어요. 근데 뭐 오늘은 그렇게 뭐 세세하게 원전에 대해서 다루진 않고 그냥 제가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지금 이게 국내 원자력 발전 현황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원자로형이라고 나와 있죠. 보면은 가압경수로형, 가압중수로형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원전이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건데요. 가장 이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이 경수로와 중수로의 차이입니다. 보시면은 월성 1호기, 2호기, 3호기, 4호기는 다 중수로형이에요. 캐나다산 원전인데 이 원전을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갖고 들어온 거예요. 이 원전을 갖고 들어오신 목적은 그 전기를 발전을 해서 싼 전기를 공급해서 우리나라 경기를 부양하는 거에서도 있었지만 또 하나의 이유가 있었어요. 바로 그것은 우리나라가 핵무장을 할 수 있는 그 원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이 중수로 원전은 그 고순도의 플루토늄을 생산해낼 수가 있어요. 플루토늄 뭔지 다 아시죠? 핵무기의 핵폭탄의 원료가 되는 물질입니다. 근데 이 경수로형은 그걸 만들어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순도도 떨어지는 데다가 이 경수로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번 연료봉을 교체합니다. 그 연료봉을 1년에 한 번 교체하기 때문에 IAEA의 규제를 무조건 받아요. 감시를 받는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 중수로 원전은 연료봉을 매일 갑니다. 365일 IAEA가 따라 붙을 수가 없죠. 실제로 인도도 중수로 원전에서 이 캐나다산 중수로 원전에서 얼렁뚱땅 해가지고 핵을 보유하게 됐죠. 그러니까 그 당시 박정희 대통령은 이 전력 생산도 목적이었지만 그 국방을 든든하게 하기 위해서 이 원전을 도입한 겁니다. 이 정부 여권에서 얼마나 싫어하겠어요. 이 사람들은 박정희 대통령의 그림자를 얼마나 지우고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입니까? 이거는 누가 봐도 박정희 대통령의 공중의 하나로 평가받을 수 있는 원전인데 이걸 빨리 없애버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원하는 신재생에너지, 뭐 태양광이라든지 풍력이라든지 특히나 태양광, 그 말도 안 되는 경제성도 없는 그 태양광 패널을 팔아먹어서 돈을 남겨 처먹고, 그리고 우리가 핵 무장을 할 수 있는 이 중수로 원전을 다 폐로시키려는 마음을 먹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핵미사일을 만들지 않겠다. 이 사인을 누구한테 주는 거죠? 바로 저 윗동네 사는 애들, 윗동네 사는 애들한테 주고 있는 거예요. 이러니 되겠습니까? 탈원전으로 인한 피해가 얼마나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까? 자, 두산중공업이 어떤 회사입니까?
탈원전 3년 만에 구조조정 들어간대요. 창원은 지금 실업공포래요. 두산이 우리나라에서 그 원전 기술에 그 굉장히 앞서가는 선두주자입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 최정상급의 그 원전 기술을 갖고 있는 우리나라 인력들이 지금 다 해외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탈원전을 한다는데, 그리고 우리나라 기술자들, 엔지니어들, 과학자들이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원전 기술이 세계 최정상급인데 당연히 세계 최정상급의 인재들이죠. 그 브레인들을 지금 외국으로 다 뺏기고 있어요. 이 원전이, 이 탈원전, 특히나 이 월성 1호기의 그 타당성 조사, 타당성 검증에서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월성 1호기 폐쇄 둘러싼 한수원 4대 의혹, 의장교체, 도둑회의 뿐만 아니라 원전 생산 단가까지 이 사람들 고쳤습니다. 그러니 원전이 생산성이 없다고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지금 감사원에서 제대로 감사를 하려고 그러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 최재형 감사원장을 지금 엄청나게 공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 원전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한번 자세히 한번 다 다뤄드릴게요. 우리나라 원전 정말 대단한 원전입니다. 우리나라 원전 기술자들, 그리고 우리나라 원전 정말 세계에서 어디다 내놔도 손색이 없는 그런 원전 기술을 갖고 있는 나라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그래요. 제가 볼 때는 이 정부 여당이 임자 만난 것 같습니다. 아주 제대로 임자 만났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은 임자 한두 번 만나죠. 그 임자 만나면은 정신을 빨리 차리는데, 하여튼 이번에 임자 만나서 제대로 한번 곤욕을 치를 것 같습니다. 오늘도 두서없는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